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다 보니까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학부모님들께서요. 어떤 어머니께서 우리 애는 해설지 안 보고 한 문제를 너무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 습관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하는 어머니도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좋은 성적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데 우리 학생이 해설지 보는 거 너무너무 안 좋아해요. 그러면서 이 문제는 내 힘으로 풀 거야 하면서 한 문제를 오랫동안 씨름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어떤 학부모님은 우리 애도 이렇게 한 문제를 오랫동안 고민 고민하면서 풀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신 학부모님도 계실 수 있을 텐데요. 과연 이런 방법이 좋을까? 어떤 학년에선 적합하고 어떤 학년에서는 안 좋을 수도 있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문제를요, 고민을 하는 거예요. 10분, 20분, 심지어 30분 이상 시간을 걸려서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하면 풀 거야 하면서 문제에 도전하면서 푸는 학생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학생이죠. 그런데 이런 학생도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집중을 해서 이 조건은 이렇게 풀어볼까? 내가 풀어봤는데 답이 안 나와. 다시 문제를 돌아보니까 어떤 조건을 사용을 안 했어. 이 조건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개념을 연결해야 돼. 그리고 여러 개의 개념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사용해야 될 개념의 순서는 어떻게 될까? 열심히 집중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답을 구하는 학생이 있는가 하면은요, 그냥 시간만 흘려보내는 학생이 있습니다. 겉을 보기엔요, 집중해서 문제 막 푸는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그런데 내용을 보면은 이상한 거 쓴다든지 아무 의미가 없는 과정을 쓴다든지 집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laughs> 딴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학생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 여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우리 학생은 지금 해설지도 안 보고 열심히 고민하면서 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안을 들여다보면은 그렇지 않은 학생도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좋은 학생. 집중해서 이 문제 내가 어떻게 풀 거야 하면서 열심히 연구를 하면서 고민 고민하면서 푸는 학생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학생들도요, 만약에 답이 맞았다 하더라도 제발 해설지 좀 보십시오. 수학은 답이 먼저 맞아야 되지만 과정이 중요합니다. 해설지를 보면 해설지는 모범답안입니다. 어떤 경우는 풀이방법 1, 풀이방법 2, 풀이방법 3 해서 여러 가지 풀이 방법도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리 학생 꼭 해설지를 봐서 내가 생각했던 풀이 방법하고 모범답안 풀이 방법하고 비교를 해서 이렇게 푸는 것이 훨씬 더 이 문제는 적합한 풀이구나, 이런 조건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생각해서 푸는 방법이 다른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좋겠구나 하면서 다지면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한 문제를 이렇게 열심히 고민해서 푸는 학생은요, 해설지를 너무 멀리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해설지 내용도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참고서나 문제집의 본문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해설지를 보고서도 공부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참고서 문제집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이 문제집을 집필할 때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부분이요, 이 해설지 쓴 부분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냥 만들면 되거든요. 문제 만들면 되는데 여태까지 배운 개념을 사용해서 이 학생한테 적합한 풀이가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서 아주 자세하고 명료하게 풀이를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풀이 방법도 보고서는 공부를 해야 훨씬 더 발전이 됩니다. 그러면 한 문제를 정말 해설지 안 보고 열심히 내 힘으로 푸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은 때는 언제냐면요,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 중학생 중에서도 학년을 저는 중학교 2학년으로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과정을 봤을 때도요, 초등과정, 중등과정까지는 이 방법이 좋지만요, 공통수학 1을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현실적으로는 안 맞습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중등과정까지만 하더라도요, 배우는 개념이 많은 건 아닙니다. 고등과정에 비하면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여유 있는 시간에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이 문제는 내 힘을 꼭 풀 거야 하면서 어떻게든지 풀려고 하는 도전의식 가지고 푸는 방법은 좋습니다. 언제까지 하면요, 중학교 2학년 때까지. 그리고 공부하는 과정은 중등 과정까지만 그렇게 하시고요. 중3이 되면 이 방법이 왜 안 맞느냐? 중3 예비 고1입니다. 공부해야 될 양이 이때부터 많습니다. 안 배운 개념 빨리빨리 배워야 되고 진도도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처음으로 보는 대학 입학고사 고1 내신 준비도 중3 때 미리미리 공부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중3 학년 또는 고등학생들, 그리고 고등과정부터는 한 문제를 내 힘으로 푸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이 방법을 대체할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유형 문제풀이를 많이 하세요. 유형 문제풀이를 많이 하면 문제가 쉬워집니다. 수학 공부하는 방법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다 보니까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학부모님들께서요. 어떤 어머니께서 우리 애는 해설지 안 보고 한 문제를 너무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 습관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하는 어머니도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좋은 성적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수능 대비할 때요, 엄청난 많은 문제를 풀어야 돼요. 3점짜리, 4점짜리 많은 유형의 문제를 접해야 우리가 수능에서 최하 2등급 또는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학년이 되면은 유형 문제풀이요. 비슷한 유형인 거죠. 비슷한 유형이라는 거는 조건에 맞춰서 적용되는 공식 개념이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한 유형당 최하 5문항, 10문항. 저는 심지어 고3 학년은요, 어떻게 하냐면 한 유형당 문제를요, 50문제, 70문제 줍니다. 그러면 그 유형에 대해서 완전히 익혀지면서 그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스스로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문제를 내가 정말 어떻게 하는지 풀 거야 하면서 푸는 방법은 우리가 저학년 때 맞는 방법이고, 고학년이 올라갈수록 많은 문제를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풀기에는 현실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저학년일 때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요, 해설지에 의존하지 않고 내 힘으로 풀려고 하면은 이 사고력도 좋아지고요, 조건에 맞춰서 내가 배운 개념을 끌어와서 적용시키려고 하는 능력이 점점 뛰어나게 됩니다. 어차피 문제풀이는요, 나의 독창적인 사고로 푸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수학 문제풀이는 내가 배운 공식을 사용하면서 내가 여태까지 풀었던 감각에 의해서, 유형 문제풀이에 의해서, 경험에 의해서 푸는 겁니다. 그리고요, 예를 들어서 공통수학원 나머정리 보면은 항등식 이용해서 긴 풀이가 있어요. 한 15줄 되는 풀이가 있는데, 우리 학생이 계속 계속 배워서 미적분원에서 미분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나머정리에서 풀이가 이렇게 길었던 너무 어려운 문제가요, 몇 줄 만에 풀게 되냐면 2줄 만에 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자꾸 말씀드리는 것이, 어느 수준에서는 선행이 중요하다. 어차피 배워야 될 개념을 배우면 문제풀이가 쉬워진다. 자꾸 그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수학 공부할 때 폭넓은 시각에서 바라보시면서 수학 문제풀이를 하면은 학생이 정말 효과적으로 좋은 점수를 받게 되는 빠른 지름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요, 한 문제를 정말 해설지 안 보고 내 힘을 풀 거야 막 집중해서 푸는 학생이 있는데, 이 방법이 정말 좋은 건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학생과 학부모님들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